집에서 인터넷 강의하려고?
두고두고 봐야지.
그러니까 반복해서 하려고 해.
자, 일단은 뭐냐면 요 가방 백을, 제네카 백을 이렇게 휀다 매듭으로 이렇게 클로버 매듭이죠, 그죠? 이렇게 묶으셔야 돼요. 단단하게.
내가 이쪽으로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로 넘겨요.
클로버 매듭이라고 이제 매듭법 있죠?
안 배웠습니다.
<laughs> 지난번에 안경같이 생긴 거 있죠? 안경같이. 이게 헨다 매듭이지, 헨다 매듭.
아, 예.
안 배우진 않았는데 <laughs> 세 개 배웠잖아. <laughs> 까먹었겠지.
네.
그래서 여기는 우리 접는 방법이 좀 심플해요.
영상에 나와.
우리가 계획한 게 뭐냐면, 저기 여기 있죠. 택이라고 돼 있죠.
예, 예.
이게 접혀져 있지만 어쨌든 큰 삼각형이 얘하고 택하고 연결이 돼야 된다.
네네.
그래서 지금 택을 풀어놨는데 나중에는 이 택을 빨간색을 뒤에서 당기셔야 돼요. 알겠죠, 그죠? 당기면 돼요.
저쪽에 땡기게 돼 있어, 저쪽에.
자, 당기는데 저거를 락이 저기도 하나 있지만 여기 bowman이라는 역할이 제일 중요해요. 이 제네카 시스템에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락 시스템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원래는 이거를 탁 놔버리면 락이 앞에서 bowman이 잠가버리면 딱 좋은데, 근데 보통 이게 잘 자유롭게 움직이다 보니까 배가 움직이면서 이게 뚝뚝 떨어져서 자율적으로 잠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테이핑을 보통 하는 경우가 많아요. 뒤에서 락을 잡을 수도 있거든요. 이게 필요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바우맨이 락을 잡습니까?
네, bowman은 모든 걸 다 해요. 제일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거는 jib halyard잖아요. 이제 얘를 끌어올릴 제네카 halyard를 찾아야 되겠죠. 제네카 halyard는 어느 건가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뭐 하나 있는데,
파란색.
풀어요. 락 풀고,
그냥 땡기는 거야?
네, 당기는 거예요. 천천히. 요트는 힘이 필요 없어요. 천천히. 예.
비싼 기네. 이거 비싼 게.
살살. 그냥 당기면 돼, 당기면. 네, 이거 줄을 뽑아놨어요. 자, 이거를 이제 요거는 jib halyard고,
싼 거 써야 되는데 비싼 거 사서.
응.
얘는 뭐야?
제네카.
제네카 halyard. 근데 잘 보셔야 될 게 이게 어디로 나가냐면 밖에 있다는 거예요. 포스테이 밖에 있어요. 맞죠?
아, 바깥으로.
어.
밖이죠?
네.
밖이죠, 그죠? 네.
맞아, 맞아.
그래서 이 밖으로 당긴다는 거예요. 이해하시면 되죠. 그걸 밖으로 당기기 위해서 이제 한번 해볼게요.
네. 뱃머리가 왜 뾰족한 배 있잖아요.
네.
그거, 거기에다가 앞에 걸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응.
네.
이 일이 그거 같은 거죠.
네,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안에서 이제 삭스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시스템이에요.
이거 뭐지? 이거 블록이 뭐지?
한번 이거 파란색 시트를 한번 저 뒤에서 살짝 당겨 봐 주실래요?
아, 양. 살짝 당겨.
자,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이 halyard를 올리실 때는 항상 이걸 올려가는 걸 이렇게 잡아 주셔야 돼요. 걸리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예.
예. 계속 형님 오시죠. 계속 up. 예.
아, 되는 게 진짜 장난 아니에요?
작은 바람을 모아서 가는 강풍.
계속 up.
오케이, 이제 락 잡아주시면 돼요. 손으로 세게 한번 당기시고 락 잡아주시면 돼요. 예. 오케이, 락.